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Automotive Driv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적인 럭셔리가 어떤 것인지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예술 작품입니다. 제네시스는 항상 조용히 럭셔리 시장을 흔들어 왔지만 이번 G 구십은 우아함과 힘, 그리고 혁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자, 편하게 앉아서 왜 이 플래그십 세단이 도로 위에서 가장 세련되고 매혹적인 차량 중 하나인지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G 구십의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디자인 언어는 한눈에 제네시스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담하고 자신감 넘치지만 동시에 우아합니다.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더욱 조형적으로 진화했고 전면을 가로지르는 두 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모든 곡선과 선은 이유가 있습니다. 길게 뻗은 실루엣은 리무진의 품격을 보여주며 frameless window와 숨겨진 도어 핸들은 미래적인 세련미를 더합니다. 이 차는 과시하지 않아도 저절로 사람들의 시선을 끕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의 인테리어는 전통적인 장인 정신과 첨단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부드러운 나파 가죽, 천연 우드 inlay, 그리고 은은한 무드 조명이 어우러져 마치 휴식 공간 같은 느낌을 줍니다. 세부적인 부분까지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공기 통풍구조차 실내 디자인의 흐름 속에 녹아 있습니다. 시트는 단순히 열선이나 통풍 기능을 넘어 전신 마사지 기능과 자동 자세 보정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운전석이든 뒷좌석이든 G 구십은 탑승하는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정숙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은 업그레이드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삼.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가속은 즉각적이지만 거칠지 않으며 도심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자신감 넘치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자동으로 높이와 감쇄력을 조정하며 노면이 거칠어도 마치 떠있는 듯한 안정감을 줍니다. 제네시스는 혁신에도 한계를 두지 않았습니다. 최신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해 지정된 고속도로에서는 손을 떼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은 교통 상황을 예측해 스스로 경로를 조정합니다. 커다란 오엘이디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운전자가 한눈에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방 앤드 올러프선과 협업한 스물여섯 개의 스피커는 쓰리디 음향을 구현하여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음악 속에 빠져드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의 진정한 매력은 조용한 지능에 있습니다. 차량은 운전자의 취향을 학습해 시트 위치, 온도, 음악, 주행 스타일까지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심지어 주행 모드에 따라 향기 디퓨저의 향이 바뀌며 감각적인 몰입감을 완성합니다. 제네시스는 이를 인간 중심 기술이라 부르며 G 구십에서 그 철학은 완벽히 실현됩니다. 뒷좌석은 말 그대로 이동식 라운지입니다. 전동식 리클라이너 시트, 다리 받침대, 듀얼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무선 컨트롤 시스템까지 갖춰 모든 이동이 퍼스트 클래스처럼 느껴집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하며 외부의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이 차는 소리치지 않아도 존재감이 강렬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품격입니다. 제네시스는 지속 가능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G 구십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연비와 성능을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지구를 존중하면서도 최고의 럭셔리를 제공하는 차, 그게 바로 G 구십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정한 럭셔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선언입니다. 과도한 화려함이 아니라 균형과 지능, 그리고 감, 성으로 완성된 완벽함. 문이 닫히는 소리부터 실내 조명의 따뜻한 빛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몸을 이동시키는 수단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운전의 즐거움을 찾는 사람에게도 조용한 안식을 원하는 이에게도 G 구십은 완벽한 답입니다. 트렌드를 따르지 않고 새로운 기준을 만드는 차. 제네시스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진짜 럭셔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은 그 철학의 완벽한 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모티브 드라이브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자동차의 영혼을 들려주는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